먼저 시편 9편의 말씀은 감사의 시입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음을 감사하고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고백하며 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악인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기를 찬송하며 간구합니다. 시편 9편의 특징이 있다면 16절에 맨 마지막에 히카욘 셀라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셀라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숨을 쉬는 건데요. 이렇게 시를 암송하고 시를 이렇게 노래로 부르며 기니까 한번 이렇게 숨을 같이 쉴 때에 하는 표현인데 시가 9편의 시가 이제 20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간에서 한번 16절에서 숨을 쉬고 마지막 20절에 가면 특별한 경우인데요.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셀라라고 숨을 쉬는 경우는 극히 드문 일입니다. 그 이유는 9편하고 시편이 지금 우리 성경에는 나눠져 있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이게 나눠져 있긴 한데 이 9편과 시편이 연결돼 있어요. 어떻게 연결돼 있냐면 9편하고 시편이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식으로 보면 A부터 마지막 Z까지가 이 9편과 시편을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는 전혀 드러나지 않죠. 드러나지 않지만 히브리 성경으로 보면 이 9편의 끝 20절과 시편으로 이어지는 성경 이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9편 20절 그리고 시편의 2절까지 이렇게 하나로 묶여져 있는, 알파벳으로 보면 하나로 묶여져 있어서 A부터 Z까지 고스란히 이렇게 알파벳의 순서를 따라서 9편과 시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편까지 가기에는 너무 길어서 9편의 맨 마지막에 셀라가 한 번 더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으로 보면 9편, 시편이 하나가 된 시의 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편도 역시 다윗이 지은, 9편과 마찬가지로 다윗이 지은 시로 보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지금 여호와께 감사하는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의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다라고 밝히고 있는 이때가 언제인지는 사실 정확하게 밝히진 않습니다. 또 다윗은 그것이 어느 특정한 때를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돌아보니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신 그냥 그 사건 자체를 찬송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사실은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전쟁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국가들과의 전쟁뿐만 아니라 내분이죠. 이스라엘이 나누어지게 된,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 때에 나누어지게 된 것을 배경으로 보면 하나 되지 못한, 그러니까 12지파밖에 안 되는데 그 12지파가 하나 되지 못해서 아주 작고 사소한 부분에 마찰이 끊임없이 있었고, 이제 그것들 때문에 다윗은 참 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 전쟁 때문에도 사실은 성전을 짓지 못했는데요. 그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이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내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블레셋이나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앗수르나 이런 그 강대국으로부터, 애굽이나 이런 강대국으로부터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감사의 찬송의 시가 9편 그리고 10편의 내용이 될 겁니다. 9편은 믿음의 고백 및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신 일에 대한 찬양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13, 14절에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해결해 주신 것, 그리고 해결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이게 이제 시의 특징인 것 같아요. 감사하다는 것이 지나온 시간에 대한 감사, 그리고 앞으로 지날 것에 대한 연속성을 가진 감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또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안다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 몇 시부터 시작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저녁 한 7시가 넘었을 거예요. 7시가 넘어서 한 8시가 다 돼가는데 집 쪽으로 가는데 저희 집을 가려면 답십리 성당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 답십리 성당에서 웅얼웅얼웅얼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스피커를 바깥으로 해놓고 그럴 리는 없다. 그러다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마당에 크지도 않는데 그 마당에 의자들을 쫙 펼쳐놓고 그 의자에 사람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시위하는 것도 아니고요. 뭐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laughs> 자전거를 세워놓고 뭐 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한번 들어봤어요. 들어봤더니 여자분 한 분이, 수녀님은 아닌데 여자분 한 분이 앞에 서서 마이크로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큰 소리는 아닙니다. 큰 소리는 아닌데 마이크로 뭐라고 뭐라고 읽는 거예요. 읽으니까 또 앉아 계신 분들이 따라서 뭐를 또 읽어요. 제가 이 느낌을 어디서 받았냐면 장례식을 집례할 때에 아마 보셨을 것 같은데 가톨릭의 장례식이 그런 식이에요. 누가 한 분이 읽으면 그 한 분이 따라서 읽는 거예요. 우리가 교독하듯이 이게 서로 읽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한 절씩 한 절씩 읽듯이 그렇게 교독하며 읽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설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이제 서로 교독하듯이 읽는 거예요. 근데 이 읽는 것이 그냥 편지가 아니라 기도문 같은 거더라고요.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를 지켜주소서. 이 톤도 좀 독특해요. 어디서 들어본 톤이냐면 이 불교에서 하는 그런 톤하고 너무 비슷해요. 꽤 듣기 싫은. 근데 이게 제가 서 있다 그랬잖아요. 자전거를 세워놓고 섰는데 한참을 이렇게 안 끝나는 거예요. 계속 읽고 읽고 하는데 맨 뒤에 신부들하고 수녀들이 맨 뒤에 앉아있고, 그러니까 성도들인지는 알 수 없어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어르신들이 주로 많아요. 젊은 세대가 아닌 나이 드신 세대가 많아요. 이게 뭐지? 무슨 내용이지? 하면서 이제 귀 기울여서 듣는데 이게 근래 들어서 생긴 건지 원래부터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겠어요? 어제 날짜가 5월 9일이었잖아요. 죽은 자를 위한, 부모들을 위한 거였어요. 그래서 젊은 세대가 아닌 나이가 좀 머리가 정말 희끗희끗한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연세가 많은 분들이 거기 의자에 앉아서 같이 그 페이퍼를 나눠줬는데 그것을 보면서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섬찟했어요. 돌아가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그거 하는 거예요. 우리의 부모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소서라고 얘기하면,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진짜 이 사람들 구원받을 수 있을까?
돌아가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예수님을 안 믿고 돌아가셨으면 여기 앉아서 우리 지옥에 간 부모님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소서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엄격하게 이단이에요. 성경이 전혀 말씀하지 않는 세상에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거죠? 거기다가 정진석 추기경인가요? 그분의 몇 주년 기념이라고 해가지고 플래카드를 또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들이, 기억하는 건 좋아요. 기억하는 거는 좋은데 그 이상의 느낌을 받으니까, 그들은 추기경 정도 되면 교황은 무죄설이거든요. 교황은 죄가 없다 해요. 그래서 죄를 사하는 권세, 요한복음에 있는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막강한 권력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교황이에요. 교황뿐만 아니라 적어도 추기경 정도가 되면, 글쎄 추기경도 무엇을 하나 모르겠습니다. 전혀 성경적이지 않아요. 또 그들이 읽고 있는 것도 성경이 아니에요. 자기들이 만들어낸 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공공연하게 얼마나 더 오래 할지 제가 듣다가 그냥 와버렸어요. 듣다 왔는데, 야, 이건 정말 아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이들은 전혀 예수님과 무관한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누구나 다 이 부모님에 대한 생각이 있잖아요. 특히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돌아가셨다면 그건 보나마나 천국을 못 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부모를 위해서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작은 것들, 그걸 왜 마당에서 해요? 성모 마리아 상이 앞에 있으니까 하는 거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 어버이날이니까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 그리고 돌아가신 부모를 위해서 제사는 못 지내겠고 하여튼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쇼가 아닐까요? 그냥 교회 안에 들어가서 성당 안에 들어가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왜 밖으로 나와서 마당에서 사람들이 들으라고 사람들이 보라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언제부턴지는 알 수 없지만, 참 정말 성경이 중요하지 않구나 이 사람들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윗은 다윗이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죠. 언제나 기도해도 어디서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 다윗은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의 고백인데 감사의 내용으로 시작하는데 감사보다는 다 기도잖아요. 간구의 내용들이 많아요. 이것을 지금 감사와 찬양의 시라고 표제를 붙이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감사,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자체도 감사로 보시나, 내가 힘들고 어렵고 감당하기 이런 버거운 부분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그것 자체를 감사로 보시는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도 많은 무리들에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가지고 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이 해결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무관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 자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도를 마치 찬양으로 또 감사로 받으시겠다는 거잖아요. 다윗의 이 고백이 막연한 고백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시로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 된, 말씀드린 이렇게 된 다윗이 어려움에 처하고 내분을 일으키고 했던 것들이 다윗의 책임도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일 수 있고 또 부족함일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자신이 돌아보니까 정말 감사할 것밖에 없다. 우리 김전사님 어머니 늘 예수님밖에 없다고 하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그냥 마치 시처럼 노래처럼 그 인생의 고백이잖아요. 당연한 건데, 맞는 건데 우리는 그 맞는 고백을 얼마나 하고 살아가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너무 지극히 당연한 이 고백이 다윗은 이렇게 시로 노래로 하고 있는 고백을 보면서 행복했겠다.
행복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5편의 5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악인을 심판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원수들, 이방 민족들을 책망하시며 그들을 멸하시며 그들을 지우셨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현재 완료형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지금도 다윗이 노래를 부르고 있고 이 감사를 드리고 있는 지금도 사실은 전쟁 중이에요. 어찌 보면 전쟁 중입니다. 끝나지 않은 사건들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돌아보니 감사인데 끝났냔 말입니다. 아직은 안 끝났잖아요. 근데 이 감사와 찬송이 완료형이지만 지속될 것을 믿고 계속 하나님이 이 노래를, 이 시를 고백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을 믿고 지금 부르는 노래라고 보여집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악한 민족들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보이신 것, 그리고 특별히 가난한 자들에게 의지할 만한 참되고 영원하신 재판관이 되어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자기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분명히 하나님이 세우시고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악인을 심판하시고 가난한 자들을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9편을 노래하고 시편 9편을 암송하는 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언제든지 마치 어느 때든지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간구하며 감사하기를 다윗은 노래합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시죠. 친구의 비유인데, 친구라면 사실 그때 당시에는 가족보다 더 진한 관계가 친구입니다. 근데 밤중에 왔어요. 늦은 밤중에 와서 내 친구가 갑자기 찾아와서 그에게 먹을 것을 주기를 원하는데 내가 지금 마침 그에게 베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가루도 없으니까 빵을 좀 달라고 합니다. 빵이 있을 리가 없죠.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일어나서 이 늦은 밤에 달그락거리면서 일어나서 가족들이 자고 있는데 거기다가 빵을 만들려면 이스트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스트가 이렇게 발달되지 않았던 때 몇 시간을 빵을 부풀게 해야 돼요. 그럼 자기는 꼬박 새야 돼요. 빵을 주기 위해서 자기는 꼬박 밤을 새고 친구한테 빵을 만들어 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무례하지 않은 거예요.
친구니까 당연히 여겨야 되는 건데, 야, 아무리 친구라도 그렇지 지금 이 시간에 와서 빵을 달라는 건 무례한 거지. 어? 잠도 자야 되고 내일 일도 나가야 되는데 라고 하며 불평을 늘어놓아요. 친구인데? 친구니까 당연히 해결해 줄 줄 알았는데 이 친구는 아무리 친구라도 그렇지 라고 말을 한단 말입니다. 그것과 하나님을 비교하면서 설명하는 거죠. 세상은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친구라고 말하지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것처럼 하는 친구라도 그 친구가 어려움에 처하면 야, 아무리 친구라도 그렇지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기쁨으로 너에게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기도에 대한 내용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다윗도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니 그렇다는 겁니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 정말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전쟁 중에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이 시를 읽고 노래하는 자들이라면 내가 그랬던 것처럼 노래하는 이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것을 다윗은 후손들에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역시 이 시를 읽고 또 이 시를 기억한다면 언제든지 이 시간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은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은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기뻐하라고 다윗은 우리를 권면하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